이 정치개혁은 말로 하는 게 아니고 결국은 세력 간의 합의가 돼야지만 가능하고, 합의가 안 될 때 어떤 경우에는 혁명이 일어나는데 저는 지금이 혁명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국 정치가 그냥 단순한 제도적인 타협이나 합의 이걸 넘어서서 혁명이 일어나는데, 거대한 독재, 민주당이라는 이름 아래 이재명의 개인 독재가 총통제를 향해서 치닫고 있는 이 권력의 분립은 없고 당내 민주주의도 없고 여야 간의 건전한 상식과 타협 또는 헌법상의 여러 가지 권한을 모두 침범하는 이런 핵의 망치간 일이 일어나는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점이 바로 범법자가 재판을 5개나 받고 있고 온갖 불법을 해서 그 주변이 다 구속되는데, 가장 우두머리인 범법의 우두머리는 지금 이 법을 바꿔서 자기가 책임을 면하고 처벌을 면하고자 하는 이런 무지막지한 방탄 입법까지 하면서 드디어 방탄 대통령이 되어서 이 나라를 총통제로 불행의 나라로 가는데, 그때는 견제할 수 있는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막을 길이 없습니다. 많은 경험과 세월의 풍파를 겪으신 분들이 뭉쳐서 엄청난 희생을 하면서 이 나라를 총통 독재로부터 구해내는 새로운 제2의 민주화 단계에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